세포가 백조. 어린애는 한 육십 조, 칠십 조 되죠. 그럼 저 사람 몸에 세포가 백조가 돼 있어. 세포 백조. 그러면 염색체가 몇 개?
스물세 장.
스물세 쌍이니까 곱하니까 마흔여섯 맞죠? 네. 마흔여섯 개가 몸에 있어. 엑스와이가. 엑스와 와이가 이게 마흔여섯 개라. 엑스가 스물세 개, 와이가 스물세 개. 에? 그러면은 염색체 하나당 디엔에이가 몇 개 있어요? 사만 개가 있어요. 우리가 게놈 조사한 게 사만 개야. 알겠죠? 사만 개가 곱하기 사십육을 하니까 사천육백 조 맞죠? 에? 우리 몸에 염색체는 몇 개 있어요? 마흔여섯 개 곱하기 백 조 하니까 얼마죠? 사천육백 조 맞죠? 사천육백 조인데 사만 개 플러스 사십육 하니까 내가 염색체 수는 사천육백 조고 디엔에이 숫자는 몇 개 있어요? 일 해 팔천사백 경. 디엔에이가 이렇게 많아요. 그죠? 그럼 내가 여러분 병을 고칠 때 탁 쳐다보면 이 디엔에이를 일 해 팔천사백 경을 하나하나 다 고치는 거야. 내 이름 딱 부르는 순간, 내가 눈으로 보는 순간에 다 고쳐져 버려. 여러분은 나를 그냥 일반 인간으로 보는 사람은 변화가 오질 않아. 알겠습니까? 네. 자, 그러면 이 디엔에이 하나에 유전자가 몇 개 있죠? 오십만 개씩 있어. 그죠? 내가 항상 강의해 주죠? 그럼 오십만 개 곱하기 일 해 팔천사백 경. 그죠? 일 해 팔천사백 경은 디엔에이 숫자야. 디엔에이 일 해 팔천사백 경이 유전자가 디엔에이 하나에 오십만 개씩 있으니까 곱하니까 구천이백 양이 나와. 양은 억, 여러분이 막 억, 조, 경, 해, 자, 양. 얼마나 많아? 이거 헤아리려면 오백억 년 정도 걸려. 구천이백 양. 그게 여러분 몸에 구천이백 양이라는 숫자가 모여 있는 거야. 거기 플러스 뭐가 있죠? 여러분의 몸속에 유해균과 아까 말한 여기 뭐 만드는 데냐면 아까 뭐지?
유, 유, 미생물.
미생물로 만든 그 뭡니까? 효소, 발효효소, 삼 차 발효효소, 이게 뭐라 그래서 먹는 거?
네, 삼차발이요. 이너자인 발화공 열다섯 가지 발효.
이너자임. 어, 내한테 줬지?
예, 예.
어, 그 내가 먹어보니까 좋더라고. 그것은 나도 하늘에서 왔지만 밥을 먹어야 되잖아. 그래 안 그래? 그래 그걸 먹으면 이제 뚱뚱한 사람은 살도 빠지고 뭐 이런, 이런 거라고 하는데 내가 먹어봤더니 괜찮아, 좋아. 그러면 그거는 온갖 영양소를 발효해 놓은 거야. 발효. 발효라는 건 이 발자가 당류자변에 효자가, 효자, 효자가 또 당류자변이야. 알겠죠? 발효. 그러니까 미생물이 들어있는데 여기 플러스 미생물이 백조가 들어있어. 우리 몸에 미생물이 백조가 있어. 그것이 저런 음식을 먹을 때 미생물이 유지가 되는 거야. 그냥 있으면 미생물이 자꾸 줄어들어. 그래서 뭘 먹어야 되냐면 섬유질, 시래기국 같은 거 이런 거 먹는 데다가 미생물을 저런 걸 먹어버리면 이 섬유질하고 여기에 미생물이 들어가서 자라는 거야. 그래서 몸이 백조 개의 미, 백조의 미생물에 의해서 구천이백 량의 영양소를 공급받는 거야. 무슨지 알겠죠? 그 영양소를 그 미생물이 분해해 주지 않으면 우리는 소화불량이 걸려요. 맞아, 맞아요.
맞습니다.
음. 그러니까 몸이 뚱뚱해지는 것도 이 미생물 활동이 시원치 않은 거야. 그래서 이 미생물을 분해해줘야 미생물이 먹을 걸 좋게 삼 차 발효해 준 걸 넣어주는 것이 이분들의 효소야. 알겠죠? 어, 뭐 우리 아는 사람 중에 또 그런 분, 그런 분이 있으니까 내가 이야기해 주는 거야. 그러면 그걸 먹으면은 그냥 음식만 먹으면 거기는 미생물이 있어 없어? 없어. 그러면 억지로 유산균을 먹어야 돼. 유산균은 이 차 발효야. 알겠습니까? 요거는 삼 차 발효니까 더 빨리 흡수가 되지. 어, 그런 게 있는데, 그러니까 그 미생물 먹어주지 않으면 우리 음식에서는 미생물이 그렇게 빨리빨리 안 생겨. 그리고 뱃속에 있는 미생물은 유해 미생물과 우리 몸에 좋은 미생물, 유익 미생물이 있는데 이 유익이 많아야 되는데 유해가 많으면 손해가 오는 거야.
부패가 돼.
그러니까 이제 저런 걸 먹으면 이게 많으면 유해가 많으면 부패가 돼버려요. 그러면 가스가 많이 나와. 그런데 이 저런 거를 먹어줄 때는 다른 것도 먹고 저걸 먹으면 효과적이지.
흡수가 빠.
복수가 빠지고 가스가 빠져버리고 장이 정상이 되는 거지. 막 그런 게 있다고 봐야 돼요. 그래서 이거를 우리는 발효라 그러는데 이 미생물 백조를 보태니까 구천이백 냥 백조가 됩니다. 그렇게 우리 몸속에 미생물과 유전자가 공존하고 있는 거야.